어, 여기는 메릴랜드주에 있는 어, 클린턴 인 우리의 숙소였습니다. 어, 전원같이 어, 넓은 곳에 있어서 숙소도 넉넉했습니다. 여기는 완전히 전원이네요. 여기가 메릴랜드주가 바로 뉴욕주 강 건너에 있는 어, 주입니다. 그 뉴욕주는 너무 복잡한데 여기는 그 전원 같은 분위기고 해서 어, 부자들이 이쪽에 많이 산다고 하네요. 어, 오늘부터 이제 그 뉴욕 관광이 처음 시작되는 날인데, 어, 조식이 여기 시간으로 아침 일곱 시부터라 조금 시간이 있어서 지금 촬영을 해봅니다. 아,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나도 잘 놀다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